년 5월 24일.
자, 오늘 자 성남 모란에서 충주 180km 라이딩 지금 도전하겠습니다. 비가 이제 그쳤으니까 항상 늘 그랬듯이 여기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코스를 볼까요?
네.
자, 일단은 가민에 제가 새로 넣어놨습니다. 팔당역 갔다가 능내역 갔다가 양평미술관 갔다가 이포보 갔다가 쭉 해서 충주 가면 됩니다. 자, 출발할까요?
네.
화이팅! 여러분! 왜 싸웁니까? 자전거끼리.
자,
자, 안전하게 갑시다.
자, 네.
출발.
자, 출발.
들어가. 야, 모란에서 팔당
평속 28.6. 1시간 18분 걸렸어.
여기까지 세상에 37km를 우리가 1시간 15분 만에 왔습니다.
야. 아.
평속 29.6. 한 번도 무정차로 처음 와봤습니다. 축하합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쉬었다 가겠습니다.
네, 저도 찍어주세요.
예. 예, 아, 대단을 합니다. 예.
평속 28km.
이야, 평속 29.6.
28.5.
무슨 소리야.
그래?
30이야, 거의. 공안터널. 공안터널. 아, 밝아졌네. 자, 여기 첫 번째 보급 장소입니다. 능내역 가기 전에 강변 편의점 보급을 하고 가겠습니다. 이제 한번 보급할 때마다 2회 보급할 거를 챙겨서 이런 식으로 가겠습니다.
없을 수도 있으니까.
아, 오케이. 자, 여기 능내역 인증도장 찍고 이제 양평 미술관까지 2, 3km 남았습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고고고.
부용 3터널입니다. 부용 3터널. 야호! 두열이 바보! <laughs> 드디어 왔습니다. 양평군 미술관 인증센터. 아, 여기서 인증샷 찍고 좀 쉬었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laughs> 자, 이제 이포보 인증센터에 도착을 해서 자, 촬영하고, 우리가 지금 여기군요. 자, 광나루 자전거공원 지나서 능내역, 북한강철교, 양평군립미술관, 현재 이포보 위치고, 이제 앞으로 가야 될 데가 여주보, 강천보, 그 다음에 수행교 지나서 여기 충주댐까지 이렇게 가면 올라가자고? 자, 이포보 맛집인지 모르겠지만 생태, 아구찜도 있고 낙지볶음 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전거 일로 세워두고요. 네네. 자, 낙지볶음 아주 맛있게 이제 비벼서 먹으면 되겠습니다.
배터리 갖고 다니네.
자, 여기 하나 받으세요.
네.
이렇게 막걸리 한 잔.
안전 라이딩을 위하여. 좋아. 지평 막걸리네.
영화 찍나봐.
현진이 넘어졌으니까 나도 넘어져야지.
그래, 저 위로 가는 게 맞아.
이게 넘어가는 길이 하나 있어.
합니다. 아, 두열이가 인증센터를 찍고 있습니다. 아, 이제는 사이버로 찍고 있어요. 사이버로 인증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뭐야?
에휴, 안 늦었구만.
<laughs> 아, 미안해.
괜찮아.
아, 나 여기 넘어가냐.
어차피 아이고 아이고.
아유, 그도 해놨구나.
자, 우리 강천보 인증센터에 왔습니다. 여기서 보급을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강천보 수력발전소 있고 경치가 아주 그냥, 아주 그냥 죽여줘요. 우리 강천보 지났냐? 아, 강천보에서 지금 여기 이제 유일하게 자전거 내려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자전거로 갈 수가 없어요. 야, 댐이 죽입니다. 야, 미끄러워! 오! 조심해야겠다. 야, 이야, 뭐 이렇게 뭐 자전거 길을 만들어놔야지 이게 뭐야. 야, 여기, 보세요, 여기. 죽입니다, 여기 댐. 아, 수량이 아주 좋습니다.
나이아가라 폭포야?
여기가 나이아가라입니까? 나이아가라? 나이아, 아주 가버려라.
다이아.
이거죠.
야, 나도 찍어줘.
야, 알았어. 야, 이 거미줄 봐, 이거. 야, 하는 거 찍고 있습니다.
네가 있어야지.
야,
네가 가운데 있어 버리면.
나도 지금 다 이렇게. 아, 현재 시간, 현재 108km. 평속이 떨어졌어요. 2.6. 현재 23km. 주행시간 4시간 8분. 그러니까 100km 4시간에 온 거예요. 코스모스랑 비슷한데 아니야. 충주 비내섬 인증센터 이제 왔어요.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습니다. 하나 충주댐 인증센터까지. 야, 많이 왔어요 지금. 현재 100, 이제 예, 하나 남았어요.
하나 남았다고? 두 개 남은 거 아니야?
135.5km 왔어요. 5시간 15분 대단합니다.
여기라 보여.
아름다운 밤입니다, 여러분. 야, 우리가 이제 일로 와봐. 아, 노을 지는 거 보세요. 야, 우리 친구 셋이서, 아, 고교동창 셋이서 지금 두열이 문선이 헌정 마지막 이제 도장지로 가고 있습니다. 근데 버스가 매진이 돼서 마지막 차 22시 12차밖에 안 남았어요. <laughs> 자, 좀만 더 힘냅시다. 화이팅!
안 맞나 봐.
지금 유턴을 해버려봐 그러면은.
극한 도전입니다. 지금 우리 이제 2km 남았는데 길을 지금 헤매고 있어요. 야간에 지금 길을 두열이 라이트에 의지해서 가고 있는데 이건 뭐 길을 못 찾겠어요. 여기 뭐 흙길이 나오고
야, 내 핸드폰 배터리인데.
우리 이제 집에 못 갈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거 막차가 10시인데 10시에 못 도착할 것 같아요. 김밥. 자, 오늘 충주 라이딩 공사 관계로 뭐 충주댐까지는 우리가 인증사 무지가 좀 나중에 찍으러 오고 간신히 지금 10시 막차에 맞췄습니다. 고생을 했어요. 고생했어요. 174km 무려 최고의 우리 장거리를 뛰었고 7시간 11분. 평속이 24.29 많이 떨어졌죠? 아, 정말 대단합니다. 대단해. 강변역에서 막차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과연 막차가 있을까? 집에 갈 수 있을까? 아니면 막차 끊어져서 우리가 자전거를 타고 모란으로 집으로 가야 될지. 어쨌든 여러분 고생했어요. 문선아 고생했다.
아, 화이팅.
175km. 두열이 고생해서 175km. 아주 그냥 얼굴들이 그냥 반죽음입니다. 녹초가 돼가지고 그냥. 아이고, 어쨌든 엄청난 라이딩이었습니다. 이상 촬영을 마치겠습니다. 아, 모란까지 막차 가는 줄 알았더니 세상에 가락시장에서 끊겨서 가락시장에 지금 내렸습니다. 하는 수 없이 자전거 타고 집으로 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진짜 기억에 평생 남겠습니다. 가락시장에서 모란까지 8.12km 20분 만에 왔습니다. 오늘의 라이드 이제 진짜 라이딩 끝입니다.
공도보다 자전거도가 더 빨라.
고생들 했어. 아, 얘들아 고생했다.
아이고.
오늘 저 평생 못 잊을 거야. 그지? 아, 말할 기운도 없구나 얘네들이 지금. 야.
야, 돈이 남았어?
자, 이제 진짜 촬영을 접겠습니다.